아, 어, 이십사 년째 해오고 있지요. 어, 내년 이십오 주년입니다. 어, 오래 했죠. 하지만 아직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 오늘 그거 오늘 안에 해결하냐 안 하냐? 나 이거 까고 있을 테니까 빨리 해결해. 자, 그 노래 중간에 섞이면 천정 번개처럼 느껴요, 사람들은. 어. 잭, 그 잭, 잭을 잘 다시 봐봐. 응. 아니, 아까도 계속 그래갖고 속상했거든요. 연주 잘하고 있다. 어. 어, 요즘 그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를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많이 웃어주십니다. 예전에는 활동할 때 사실은 아주 큰 변화가 있었다면 제가 한참 더 활동을 많이 하고 다녔을 때만 해도 그때는 어, 제가 예능을 안 하고 다녔습니다. 어, 근데 요즘은 주구장창 하고 다닙니다. 그냥 부르면 갑니다. 어, 요즘은 또 저 혼자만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잠시 잠깐 제 동료 형님들하고 어, 이제 같이 넷이서 락 어벤져스라 그래가지고 우리 그룹명은 포에버인데 에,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별로 이름이 마음에 안 듭니다. 종세 형님이 지은 거라서 싫습니다. 어, 포에버보다는 락 어벤져스가 더 감, 요즘 유행도 타고 좋지요. 어. <laughs> 종세 형님한테 이러지 마세요. <laughs> 아, 그래서 어, 형님들도 계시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예능 가운데서도 참 보기 민망한 이 주간 아이돌이라고 어, 어, 거기에도 출연을 해서 참 발가락으로 게임도 하고 별별 별짓거리를 다 했습니다만 뭐 우리 형님들도 아시는데 저는 저 제가 어떻게 그걸 하겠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예전 같았으면은 많은 분들이 어, 뭐 자존심 운운하면서 예능까지 그렇게 나와서 너의 모습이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요즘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이제는 그러니까 세월도 흐르면서 경향도 성향도 여러분들도 많이 바뀌다 보니까 오히려 친근감 있게 나와주는 활동해준 네가 더 고맙다 이렇게들 말씀해들 주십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가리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어, 여러분과 소통만 할 수만 있다면 뭔들 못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요즘은 어, 음악 방송이긴 합니다만 음악도 이제는 그냥 음악 방송은 사람들이 보지를 않습니다. 나가수가 사람들을 다 배려놓은 거죠.
하지만 저도 나가수 출신인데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여전히 경연 프로그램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어, 사람들이 관심만 가져줄 수만 있다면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참 많이 노래를 불렀는데 오늘 곡은 성적이 그다지 좋은 곡이 아니었는데 이 곡을 라이브로 다시 한 번만 들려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불러드립니다. 이문세 선배님 광화문 연가 불러드리겠습니다.